브라이언 캘빈은 영향력 있는 현대 미국 화가입니다. 트렌드한 느낌의 작품들로 여성의 대규모 양식화된 초상화로 유명한 그의 그림은 햇볕에 흠뻑 젖은 팔레트와 알렉스 카츠 또는 데이비드 호크니를 연상시키는 평평한 색면이 특징입니다. 합성 입체파에서 기술을 활성화한 그는 색상, 질감, 관점 및 평면을 자유롭게 연주하여 이미지의 자발성과 긴급성을 가져왔다. 그의 새롭게 자유분방한 이미지는 자연주의를 뚫고 비현실에 들어갔다. 작품은 얼굴이 풍부하고 쌍곡선 색상, 모자이크 눈, 니스 칠한 입술로 활력을 주며 작품의 표현에서 냉정한 중립성은 동등하고 반대되는 힘을 가져온다. 작가는 자신의 작품 속 인물들이 실존 인물을 기반으로 한 것이 아니라고 설명하지만 캘리포니아 젊은이들에 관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내가 그리는 인물은 전적으로 발명된 것이지만 나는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구축하는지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으며 이는 그림이 진행됨에 따라 확실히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다. 1969년 캘리포니아 비셀리아에서 태어난 그는 버클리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공부한 후 1994년 시카고 아트 인스티튜트 스쿨에서 MFA를 취득했습니다. 그는 뉴욕의 앤톤 컨 갤러리, 파리의 알민 렉 갤러리, 런던의 코르비 모러 등에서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포틀랜드 미술관, ICT 재단 등 수많은 공공 컬렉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캘빈은 캘리포니아 오하이에 거주하며 작업하고 있습니다. 가나 아트센터의 브라이언 캘빈 전시, 트렌디한 감각, 신선한 느낌 등의 평을 받았습니다.